수십 년 직장 생활의 마침표이자 새로운 인생의 출발선에 놓인 우리의 퇴직금. 많은 분들이 그 소중한 돈으로 안정적인 월세가 나오는 상가 하나쯤을 꿈꿉니다. 이제 일하지 않아도 매달 통장에 돈이 찍히는 삶, 생각만 해도 든든한 노후의 그림입니다. 하지만 그 꿈이 어떻게 악몽으로 변하는지 오늘 그 적나라한 현실을 마주해야겠습니다. 한 언론사가 보도한 육십 대 은퇴자 김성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전 재산을 쏟아부은 상가 건물이 이 년째 텅 비어 월세 수입은커녕 매달 수백만 원의 대출 이자만 갚아나가고 있다는 참담한 고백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운이 나빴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서 수많은 은퇴자들이 흘리고 있는 눈물의 현실입니다. 평생을 한 회사에 몸 바쳐 성실하게 일해온 김성호 씨. 퇴직금 삼억 원에 은행 대출 칠억 원, 총 십억 원을 들여 새로 개발되는 신도시의 일 층 코너 상가를 분양받았습니다. 번듯한 양복을 입은 분양사 직원은 상가 조감도를 짚어가며 그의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사장님, 여기 곧 지하철역 들어섭니다. 주변에 저 아파트들 입주만 끝나면 월 오백만 원은 그냥 가져가시는 겁니다. 노후 걱정은 이걸로 끝내시는 거죠. 아내의 만류도 있었지만 남들 다 아는 재테크라는 생각에 과감히 도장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입주가 시작되고 이 년이 지나도록 상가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높은 분양가 탓에 생각했던 월세 오백은커녕 삼백을 내겠다는 사람조차 없었습니다. 마음이 급해 이백까지 낮춰 내놨지만 문의 전화 한 통 오지 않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소득은 한 푼도 없는데 상가라는 재산 때문에 지역 가입자 건강보험료는 매달 수십만 원씩 꼬박꼬박 날아왔습니다. 월세 수입은 영 원. 매달 갚아야 할 은행 이자만 삼백만 원이 훌쩍 넘고 아무도 쓰지 않는 상가의 관리비, 그리고 잊고 있던 건강보험료까지. 월세 받는 건물주의 꿈은 매달 꼬박꼬박 은행에 월급을 바치는 성실한 노예가 되는 참담한 현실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의 골드코스트라는 화려한 비전을 내걸었던 시흥 거북섬 이야기입니다. 이곳에는 장밋빛 미래를 꿈꾸는 수많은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심지어 유명인이 투자했다는 소식은 마지막 남은 이성의 끈을 놓게 만들었습니다. 한 오십 대 투자자는 가지고 있던 아파트까지 팔아 십육억 원을 영끌해 상가 두 곳을 샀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거북섬 상가 공실률은 팔십칠 퍼센트에 달했고 밤이 되면 사람 그림자 하나 없는 유령섬으로 변했습니다. 결국 그는 이 년 만에 십육억짜리 상가를 삼억 원에 던지듯 처분해야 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결국 수분양자 백여 명이 팔백억 원대 사기 혐의로 분양사를 고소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개인의 투자 실패를 넘어 부풀려진 개발 계획과 기만적인 마케팅이 빚어낸 하나의 사회적 재난에 가깝습니다. 왜 이런 비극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걸까요? 바로 깡통상가의 삼중고라는 벗어날 수 없는 덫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첫째, 장사 불가의 덫입니다. 소비의 축은 이미 온라인으로 넘어갔고 인구는 줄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적 변화를 무시한 채 우후죽순 상가만 지어댄 결과입니다. 한 일간지 보도에 따르면 서울의 심장부인 충무로조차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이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핵심 상권마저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둘째, 이자 부담의 덫입니다. 분양사들은 개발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분양가를 터무니없이 높게 책정합니다. 높은 분양가는 필연적으로 감당하기 힘든 대출과 이자로 돌아옵니다. 금리가 단 일 퍼센트만 올라도 고정 수입이 없는 은퇴자의 현금 흐름은 순식간에 마비됩니다. 셋째, 재매각 불가의 덫입니다. 한번 잘못 물린 상가는 손해를 보고 팔려고 내놓아도 사려는 사람이 없습니다. 상가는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환금성이 떨어지는 자산으로 전락하며 그야말로 월세는커녕 이자도 못 내는 애물단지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좌절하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평생을 바쳐 모은 소중한 퇴직금을 안전하게 지키고 현명하게 운용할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상가 투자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몰빵 투자와 잘못된 기대입니다. 안정적인 노후는 대박이 아니라 꾸준하고 안전한 현금 흐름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단추부터 잘 끼워야 합니다. 퇴직금은 무조건 아이알피 계좌로 받아서 세금부터 아끼십시오. 퇴직금을 한 번에 일시금으로 받으면 상당한 금액의 퇴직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하지만 아이알피, 즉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로 받으면 당장에 세금을 내지 않고 운용하다가 나중에 연금으로 나눠 받을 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노후 자금 운용의 가장 기본이자 시작입니다. 두 번째, 한 방을 노리는 투자가 아닌 포트폴리오를 짜야 합니다. 아이알피 계좌 안에서도 예금처럼 안전한 원리금 보장 상품과 위험이 낮은 펀드나 이티에프 등을 잘 섞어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잘 모르겠다면 정부가 위험도에 따라 미리 구성해 놓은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 상품들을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달 따박따박 현금 흐름이 정말 필요하시다면 공실 위험에 밤잠 설치는 상가 투자보다 훨씬 마음 편하고 안정적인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내가 평생 살아온 내 집을 담보로 내가 죽을 때까지 국가가 보증하는 연금을 받는 제도입니다.
공실 걱정, 임차인과의 실랑이, 복잡한 세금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국가가 보증하는 월세인 셈입니다. 혹시 모를 집값 하락에도 연금액은 줄지 않고 반대로 나중에 집값이 오르면 그 차액은 온전히 자녀에게 상속할 수도 있습니다. 불안한 상가 투자보다 훨씬 확실하고 안전한 현금 흐름 시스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가 투자를 정말 포기할 수 없다면 이 세 가지만큼은 목숨처럼 지키셔야 합니다. 첫째, 퇴직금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절대 투자하지 마십시오. 실패하더라도 내 노후 전체가 송두리째 흔들리지 않을 만큼의 여유 자금으로만 도전해야 합니다. 둘째, 분양사의 달콤한 미래가 아닌 당신이 직접 두 발로 확인한 현재를 믿으십시오. 화려한 조감도를 내세우는 신규 분양 상가보다 이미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가게들이 활발하게 영업 중인 기존 상가를 직접 발로 뛰며 확인해야 합니다. 임대 수익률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계산하고 최악의 상황, 즉 일 년간 공실이 지속되고 금리가 이 퍼센트 더 오르는 상황까지 가정해보고 버틸 수 있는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셋째, 유명인이나 뜬 소문이 아닌 투자의 기본을 따르십시오. 송도 사례처럼 유명인이 투자했다는 상가도 막상 가보니 주차는 불편하고 바로 옆에 거대한 쇼핑몰이 들어서자 유령 상가로 전락했습니다. 얼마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 주차는 편리한지, 주변에 든든한 아파트 단지가 있는지, 절대 변하지 않는 입지의 기본 원칙을 따르는 것만이 살아남는 길입니다. 건물주라는 세 글자의 유혹은 참으로 달콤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수많은 은퇴자들의 피눈물이 숨어 있습니다. 평생 고생해서 모은 당신의 소중한 퇴직금입니다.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노후의 버팀목이 아닌 평생의 짐 덩어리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화려한 건물을 짓는 꿈보다 매일 밤 편안히 잠들 수 있는 든든한 노후를 짓는 것. 그것이 진짜 성공적인 은퇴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당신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어떻게 안전하게 지키고 현명하게 운용할지 차근차근 점검해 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지혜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